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겉옷을 펴고 나뭇가지를 펴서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장면이죠. 우리가 부활주일 한 주 전에 종려주일로 지키는 바로 그날의 사건 기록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호산나 호산나 주님을 구원자로 부르며 백성들은 환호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지요. 왕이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가시는 그 길에 쓰임을 받고 있는 한 짐승, 여러분 본문에서 확인하셨죠? 그 짐승은 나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기에 앞서 나귀를 데려오는 일에 제자 둘을 보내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이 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좀 의아한 생각이 듭니다. 아니, 예수님이 이렇게 무례하신 분이신가? 왜 아무도 타보지 않은 그 남의 나귀 새끼를 풀어서 끌고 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이 제자들이 절도죄를 지으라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는 좀 궁금해집니다.
그 나귀 새끼는 누구의 것일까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정말 그 나귀를 그냥 풀어서 끌고 와도 되는 것인가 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수님께서 왜 일반적인 이 도덕률 이하의 그런 명령을 하실까라는 생각도 들죠. 그런데 게다가 삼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아니, 그 나귀 새끼도 주인이 있을 텐데 왜 주인의 권리를 예수님께서 주장하시는가? 나귀 새끼를 끌고 올 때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주인이라고 말해라 이렇게 지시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무례하신 것입니까? 아니면 당연한 말씀이십니까? 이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나귀 새끼뿐 아니라 우리의 인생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삶의 주인이시고요. 우리의 자녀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자녀가 아닙니다. 우리 재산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달라고 하신다면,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면 당연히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죠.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아브라함에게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 아들의 주인, 아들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기에 그는 두 번 생각하지 않고 아브라함은 아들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아들을 제물로 드리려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의로 여기셨죠. 주인이 누군지 알고 있는 그 아브라함의 모습, 그것이 그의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누구인지 확실히 알고 있는 그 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을 하나님은 축복하셨습니다. 자, 그렇게 제자들은 나귀 새끼를 끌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겉옷을 그 나귀 위에 얹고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십니다. 이 짐승 나귀는 너무나 영광스럽게도 예수님을 태우고 왕으로 오시는 그 분의 그 영광스러운 등장, 예루살렘 입성의 한 장면, 영원한 승리의 한 장면을 장식하는 그런 나귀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것, 우리의 모든 것, 인생의 주인이신 주님께 정말 드려진 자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가 돌아보게 됩니다. 그분께 드리면 되는데, 그분만 온전히 의지하면 되는데, 우리의 이기심이, 우리의 계획이, 우리의 믿음 없음이 주인이신 그분을 온전히 인정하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 인생은 그분의 손에 있는 진흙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 인생은 그분의 손에 지음을 받은 피조물입니다. 아무리 잘났어도, 아무리 지식이 많다고 해도, 아무리 권세가 높다고 해도 누구나 다 하나님 손으로 지음받았다는 사실, 그분이 우리 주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알거나 모르거나 인정하거나 인정하지 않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믿거나 믿지 않거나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모든 인생, 온 세상, 만물, 우주의 모든 역사 다 그분의 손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어서 두로 왕과 시도왕, 시돈 왕에 대한 경고의 예언도 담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혜와 영광을 자랑하고 교만하여서 나는 신이라, 나는 신이라 라고 하고 있는 왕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문제는 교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신이라고 생각했죠. 하나님 자리에 올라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을 때 결국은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 내 인생의 모든 결정들을 나의 지혜로, 내 경험으로, 내 방식으로 내가 좌지우지할 거야 라고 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잣대, 우리의 기준 내려놓고 주인이신 또 온전한 지혜이신 예수님을 붙들기 원합니다. 주인이신 주님께 맡겨드리는 인생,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잘 아시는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온전히 맡겨드릴 수만 있다면 우리 인생은 가장 아름다운 선율을 내고 향기를 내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세상 가운데 주님의 그 아름다움을 전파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쓰시겠다 라고 하는 그 음성을 오늘 우리가 듣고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